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도 좋은 종자목들로 판매 영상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단엽성의 입변입니다. 요 개체는 저 전북 쪽에서 산채에서 산채 야마도리 그대로입니다. 꽃도 미개아주로 꽃도 못 보고 이렇게 저한테까지 온 개체입니다. 거의 뭐 아주 짧고 이쁜 단엽의 입변입니다. 이 번 황화소심 금란소입니다. 아주 이쁜 황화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딱 종자목하기 좋습니다. 신화도 하나 튼실하게 붙었습니다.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삼 번 주금화 화성입니다. 우리나라 주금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또 단연 으뜸인 이 품종이 이래 화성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. 사 번 주금화 주대봉입니다. 화행과 색감이 아주 뛰어난 주금화입니다. 오 번 두화소심 천두소입니다. 이제 천두소 요 개체가 거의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열아번 가왔는데 다 판매를 하고 이렇게 이제 하나분 남은 것 같습니다. 육 번 산반단엽입니다. 요 개체는 이렇게 산반단엽이라고 해서 구매한 개체입니다. 끝으로 살짝 이렇게 반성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입변이라기보다는 거의 단엽에 가깝습니다. 칠 번 고성두화입니다. 아주 앙증맞고 이쁜 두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. 팔 번 중두복색 태극선입니다. 태극선 꽃대 두 방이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작도 아주 좋습니다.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. 구 번 홍화 여추입니다. 홍화반이 화려하게 들인 여추 개체입니다. 꽃도 한 방 달려 있어서 꽃과 엽배가 다 되는 품종입니다. 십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. 송옥 꽃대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두 방이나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작도 나름 아주 좋습니다. 송옥치고는. 일 번 단엽성 입변입니다. 아주 까랑까랑한 단엽성 입변입니다. 민단엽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산, 요 개체는 산채에서 지금껏 이렇게 키운 개체라고 합니다. 꽃도 못 보고 나온 꽃 미개아주 품종입니다. 아주 배굴 깊고 엽성은 뭐 말할 것 없는 단엽입니다. 강철 같은 엽성을 지닌 그런 개체입니다. 잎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아 딱 분해 심었을 때 보기 좋은 개체입니다.
촉수 열두 촉입니다. 잎길이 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도 건강하고 종자도 아주 개성 넘치게 이쁩니다. 정말 이쁜 낙서분에 심어서 이래 관상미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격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황화소심 금란소입니다. 우리나라 또 황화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또 으뜸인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. 촉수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. 신화가 하나 튼실하게 붙어있습니다. 이쪽에는 약간 이렇게 무른 그게 제거시킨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두 촉의 신화 하나, 잎길이 이십에 영 점 팔입니다. 뿌리 정말 좋습니다. 뿌리도 건강하고 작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가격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황화소심입니다. 삼 번 주구마 화성입니다. 주구마 화성은 아주 정말 주구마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또 어떤 품종이 화성입니다. 색발현과 하행이 너무나 뛰어난 개체입니다. 촉수 여섯 촉입니다. 잎길이 십팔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가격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주구마 주대봉입니다. 아주 색감과 하행이 뛰어난 주구마로 알려진 품종입니다. 촉수 네 촉입니다. 잎길이 십칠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두화소심 천두소입니다. 이제 요 개체는 천두소 마지막 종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열아분 정도 가져왔는데 요게 이제 마지막 남은 개체입니다. 촉수 네 촉입니다. 잎길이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아주 앙증맞은 두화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거기에 조기 차광 여부에 따라서 이래 황두화 소심으로 더 개화하는 그런 개체입니다. 가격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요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육 번 산반단엽입니다. 요 개체는 산반단엽으로 구매한 개체입니다. 판매자가 이렇게 산반이 주름 삼, 주름 산반이 들은 개체라고 합니다. 이 끝으로 살짝씩 반성이 들은 개체입니다.
뭐 엽성만큼은 단엽입니다. 단엽 정말 민단엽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까랑까랑하고 있습니다. 촉수 불 이쁘면 느리면 느릴수록 이쁠 것 같습니다. 이게 촉수 여섯 촉입니다. 아, 촉수 두 촉입니다. 잎길이 칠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요 개체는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산반기가 살짝 있는 단엽 개체입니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칠 번 고성두화입니다. 아주 앙증맞은 콩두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. 딱 종자모하기 좋은 개체입니다. 촉수 세 촉입니다. 잎길이 십구에 영 점 오입니다. 조금 쇠엽이긴 해도 꽃이 아주 앙증맞은 꽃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뿌리 정말 좋고 가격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. 태극선 꽃대 두 방이 아주 튼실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서서히 이제 복색화 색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작도 거의 뭐 상작입니다. 이 정도면. 촉수 아홉 촉의 꽃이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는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. 꽃대가 두 방 있어서 곧 이쁜 꽃을 볼 수 있는 개체입니다. 가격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 홍화 여추입니다. 여추도 꽃대 한 방 아주 튼실하게 달려있습니다. 꽃과 엽배가 다 되는 품종입니다. 꽃도 아주 이쁜 붉은 홍화지만 엽배로 시작하는 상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촉수 일곱 촉의 꽃 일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요 개체는 가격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. 이렇게 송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꽃대 두 방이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촉수 여덟 촉의 꽃 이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작이 아주 상당 좋습니다. 가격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모촉 입장 이렇게 한두 입장 잘린 부분 외에는 나머지 그래도 이렇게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좋습니다. 송옥치고는 아주 상작입니다. 네, 오늘도 자연속 나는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요 개체들은 했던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래 꽃대 달려있는 개체들은 다 이렇게 분채 그대로 제가 포장 잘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